안녕하세요. 팔팔구팔 채널의 편집을 맡아서 하고 있는 구팔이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이 조금이라도 보시기 편했으면 하는 마음에 인물관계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부족한 실력이지만 이쁘게 봐주세요. 그러면 첫 번째 인물부터 만나보시죠. 882 982의 친형으로 88년생, 20대 이후로 게임을 한 적이 거의 없음. 다음으로 982 882의 친동생이자 98년생으로 유튜브 편집을 맡고 있으며 재미로 게임을 즐겨 하지만 게임 실력이 월등하지는 않음. 다음으로 962 982의 여자친구이며 96년생, 본업은 따로 있으며 매번 출연하지는 않지만 자주 등장할 예정. 마지막으로 오징어 982의 절친, 다음 영상에 출연 예정. 말이 많고 게임을 나름 잘하는 편, 982와 자주 싸움.